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 팔십팔 레벨에 육만 삼천육백 투력 팔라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팔십팔 투력 육만 삼천육백 구깡 카탈 가능 일 대 본주님이시고, 아바타부터 바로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사 장판, 영웅 사십오 장판 되어 있고, 음, 이렇게 되어 있고, 탈것 탈것 보시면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사 장판에 영웅 삼십삼 장판 이렇게 되어 있고, 무기형상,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일 장판에 영웅 삼십오 장판, 무기형상은 그래도 다행히 토벌, 네, 사냥할 때는 그래도 다행히 좋은 전설 무기형상을 가지고 있네요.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에 육십일 퍼센트, 어, 팔백삼십삼 개 완료가 되어 있고, 공격력 사십삼, 명중 사십육, 마법 명중 이십구, 치확 십육, 치명타 데미지 오십이, 일뎀 사십칠, 스댐 사십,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룬, 룬 보시면은 적중 영웅 한 줄 되어 있고, 적중 희귀 두 줄, 예리 두 줄, 고급 한 줄로 되어 있고, 요거를 이제 보시면은 손눈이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윗눈이 영웅 하나, 희귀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이술은 하나, 그리고 시겔눈이 희귀로 하나, 둘, 세 개 되어 있고, 세트 강화 적중 이에 지혜 이에 예리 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각인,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에 공격력 칠, 명중 십삼, 치확 칠, 치명타 저항 이십일, 에이치피 이백사십 되어 있고, 반모 각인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반모 각인 만약에 사시는 분이 여기서 다시 돌려도 될 것 같아요. 반모 영웅으로 되어 있고, 어, 명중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화각이 몬스터에게 공격력 육, 그리고 명중이 무려 팔입니다. 치확이 오고 반마뎀 사, 몬스터에게 이렇게 되어 있고, 모두에게 일반 데미지 이, 받근뎀 사, 바치뎀 이 퍼센트 되어 있고, 추가 효과의 공격력 상세 일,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요 캐리 가호석 한번 볼게요. 가호석이 상징 포인트 이십삼, 그리고 두 번째 공허 이십, 첫 번째 공허 이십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스킬 강화. 자, 일반 고급 올 초월인데 치유지는 제외입니다. 치유지는 초월이 안 되어 있고, 그리고 영웅 스킬 강화, 신체 정화 영 강, 대지의 가호 삼 강, 정의의 강타 일 강, 어, 회전방패 이 강 되어 있고, 패시브에 그래도 다행히 신의 축복이랑 공격의 진이 비어, 배워져 있다. 요거는 요 캐릭의 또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봉인석 레벨 십, 칠, 십이, 칠, 그리고 칠 이렇게 되어 있고, 증폭에 레벨 사십 달성 이렇게 되어 있고, 결속 보시면은 자, 명중 사 결속에 회피 일 결속 추가되어 있고, 치와, 아, 공 사, 사 결속에 어, 치확 이 결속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반모 삼 결속에 영웅 반모 일 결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노봉인석 기준 사냥 세팅 바로 보시면은 공격력 이백구십오에 명중 삼백칠십오, 치확 육십육에 치명타 데미지 백사, 재감 사십 퍼센트고 스댐 백이 퍼센트에 오댐 칠십팔 퍼센트, 마댐 사십삼 퍼센트에 방어 스텝 바로 보시면은 사백육십이에 치저 사십칠, 반모 이십삼 퍼센트, 버프 포함 공상세 십삼, 상태 이상 저항 오십사에 엠피 회복 사십삼, 아이템 캐시 보시면은 칠 강 선열 공삼세공, 육 강 고대 바니르 문장 공삼세공, 불꽃매 완장 공이에 이속 사세공, 육 강 크바시르 공삼세공, 칠 강 후긴인데 명중임이 맥스네요. 공삼세공, 칠 강 문인의 스댐 육 퍼센트에 방 일, 세공은 공사세공, 칠 강 명중 브로치 명중 이가 붙어있고 공삼세공, 그리고 기속 이고 열사풍 정검방패 칠 강에 공오세공, 공오세공, 이십이 검모트 예, 가지고 있고, 칠 강 공오 지배자 갑옷에 엠피 이세공, 황불 장갑에 방 이세공, 귀속템 프레이야 마법각반 사 강에 엠피 이세공, 육 강 황불 신발 엠피 이세공, 나무정령 망토 이 강에 방 이세공 되어 있고, 보조무기는 난쟁이 왕가 이 강에 공이세공, 그리고 귀속템 발키리 전투 목걸이 육 강에 공이세공, 이 강 비더프 깃털 귀걸이 귀속입니다. 공이세공, 그리고 아우눔나 팔찌 공이에 이속 삼세공, 삼나겔링에 공이세공, 이 천둥벨트에 공이세공 요렇게 되어 있고, 음, 이속 세트 여기 보유 중이시고, 요 캐릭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에 흥정 가능입니다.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라일로이.